네, 안녕하세요. 예스부동산 인선미 소장입니다. 오늘은 옥천군 청산면 인정리에 있는 공장부지 보러 나왔습니다. 평수가 좀 상당한데요. 공장 부지라면 그 정도 필요하겠죠.
네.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제 손 모양처럼 이렇게 땅이 되어 있고요.
네.
그 안에 안쪽으로 가시면 사무실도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뭐 이제 이쪽은 좀 외곽이니까 거주도 하실 수 있는 사무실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 점 참고하시면서 땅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큰 평수의 공장 부지로 또 현장 답사 나왔는데요. 우선은 이렇게 진입로 확보되어 있는 부분.
네. 여기서 한 1분 정도, 차로 1분 정도 나가시면 큰 대로변하고 연결이 되어 있고요.
네.
이쪽 들어오셔서 붙어있는 왼쪽에 있는 땅들이 다 공장 부지입니다.
네. 예, 처음 초입부터 해서 상단까지 쭉 올라가면서 한번 영상으로 담아봐 드리도록 하고요. 현 위치에서도 뭐 청산 시내도 10분 내외 위치에 있고 대로변도 진입하기가 용이하니까요. 해당 물건지 번지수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전화 상담 주시면 지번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정확한 위치는 한 번 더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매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필지가 여러 개여서 한꺼번에 이제 필지를 얘기해 드리자면 6,700평 정도 되고요.
네.
지금 왼쪽으로 보시면서 크게 설명해 드릴 건 없어요.
네, 맞습니다.
네, 부지를 보면서 찍도록 할게요.
네. 지금 진입로 같은 경우는 뭐 확장 여부가 충분한 부분이고요.
네.
이쪽으로 보시면은 초입에 시작하는 부분인데 현재 지금 다 다지기를 해 놓으셔 가지고 뭐 상단 같은 경우에는 관목을 좀 심어 놓고 운영을 하고 있는 부분.
네네. 네. 현재 계획관리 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보통 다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사무실 있는 땅만 대로 되어 있고요.
네. 지금 주변에 또 공단이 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용도 변경, 예, 토질 변경은 다 가능한 부분이니까요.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네, 이면 도로 접해서 현재 위치로 들어오는 부분, 구거로서 도로 확보가 되어 있는 부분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는 또 관목으로 관리를 하고 있는 부분, 네, 쭉 보시면 우리 소장님 뒤편으로 주택물이 보이는데, 주택물은 현재 근린생활시설로서 사무실 용도로 확인을 하시면 되시겠고요. 네, 허가 부분은 사무실입니다.
지금 한참 더 들어가야지 끝 경계까지 보여지기 때문에 오늘 약 6,800평 정도 네, 다 보여질 것 같습니다. 지금 쭉 보시면 측면적으로 산 능선까지는 다 현재 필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경계 보기가 편하죠.
네, 네,
뒤쪽도 이제 산 앞쪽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보시면은 현재는 진입로에서 초입 부분에서 들어오시면서 좌측으로만 현재 쭉 필지가 확인이 됐으면서 지금 한 반 이상 올라왔을 때부터 이제 오른쪽까지 해서 예, 오늘의 매물지가 확보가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오른쪽은 지금 올라가시면 보일 텐데요. 나무 심어져 이렇게 듬성듬성 나무 심어져 있는 곳까지입니다.
네, 한번 살펴보고 이제 우측을 보시면은 굴삭기가 있는 위치에서부터까지 쭉 네, 이렇게 보여지는 정도까지의 경계 모습이고요.
네, 소나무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필지 경계적인 부분은 뭐 전체 주소지를 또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장에 오셔서 전체적인 면적 약 6,800평 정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저희가 들어왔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주택물 같은 경우는 사무실 용도로 지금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약 24평 정도 되고요.
네,
방도 2개 있고 공간도 꽤 있어서 직원들 휴식하시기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내부는 사진으로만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고 나머지 뒤쪽에 경계 부분 한 번 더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도 보시면 네, 산 능선 경계적인 부분까지 쭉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매물지 끝까지 올라왔습니다. 초입 부분에서 쭉 걸어서 올라왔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뒤쪽으로 축석으로 경계를 또 표시를 해놨습니다. 저쪽에 보시면 트랙터 있는 위치에서부터 현 주택물 사무실입니다. 주택 용도 아니고 사무실, 현재 뒤편까지 오늘의 전체 매물 현 상태 모습입니다. 지금 사무실 용도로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 또 이제 주거를 왔다 갔다 이제 숙식을 가끔씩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텃밭도 관리를 하고 있는데 보여지는 부분 현장에서 확인을 하시고, 전체적인 오늘의 매물 용도는 공장 부지로서 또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인정리에 있는 공장 부지 살펴봤는데요. 사무실까지 겸비해 있으니까요. 문의 주시면 필지랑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예스부동산 인선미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